목사, 작은아버지 양치 목사를 따라 삼 대째 목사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화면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살아가면서 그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물이에요, 불. 사람 보면은 어, 굳이 우리가 철학적으로 탈레스를 얘기하지 않더라도 그 고대 철학에서는 그렇잖아요. 근원자가 뭐냐, 근원이 뭐냐, 이렇게 아르케 논쟁이라고, 아르케. 근원이 뭐냐, 이럴 때 탈레스는, 철학의 아버지인 탈레스는 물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이게 물이 얼으면 이게 고체가 되고 녹으면 액체가 되고, 그래서 어떤 형태를 갖게 하는 게 그게 물이다 라고 했던 게 탈레스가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굳이 뭐 우리 신학적으로 대비시킬 도 없고, 시킬 것도 없죠. 생각하는 건 자유니까. 고대 때 그렇게 생각했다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몸속, 이 몸이요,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칠십 퍼센트. 그래서 이 사람이 안 좋은 물을 먹게 되면요, 안 좋은 병에 걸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좋은 물을 먹어야 돼요. 생수. 그래서 저는 어, 이 정수기 물은 고이잖아요. 그래서 안 좋은데 나는 아예 생수를 아예 이렇게 생수를 배달시켜서 먹는데, 이게 지금 이 리터란 말이죠. 이 리터. 이 리터. 이 리터인데 하루에 사람 몸에서 빠져나가는 물이 소변을 포함해갖고 이 리터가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리터를 보충하지 않으면 몸에 어디선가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 몸은 또 칠십 퍼센트가 물이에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그 노아 홍수 전에는 사람들이 막 구백 세 이상 살고 그랬어요. 그죠? 근데 노아 홍수 이후에 이 허공에 물이 싹 사라지니까 다 쏟아져 내리고 사람의 수명이 백이십 세로 팍 떨어져 버렸어요. 음. 이 신체 구조 자체가 칠십 퍼센트가 물이기 때문에 수분에 대한 충분한 공급이 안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변비 걸린 사람들 있죠. 변비. 변비 쉽게 걸린 사람들을 보면은 물을 잘 안 먹어. 어. 저는 지금 벌써 여기 설교하기 전에도요, 이 물을, 물을 한껏 먹어버렸어. 응? 이렇게 물을 수시로 먹어요. 그리고 물병을 가, 항상 갖고 다니고. 그러니까 물을 충분히 공급을 하면 몸의 염증도 사라지고, 몸에 그, 어, 우리 교회 강대상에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어, 한쪽은 이렇게 멀쩡한데 한쪽은 어, 이렇게 죽었지? 그런 거예요. 왜 그러긴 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가까운 화분만 물 줬더니 얘는 팔팔한데 얘는 완전히 다 시들어버렸어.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매일같이 화분에도 물을 줬죠. 근데 다음 주에 교인들 보더니 어? 이게 살아났네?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여성들도 피부 미용 막 열심히 하잖아요. 어? 젊을 때는 화장하고 뭐, 뭐 나이 들면 뭐 환장하고 그다음에 더 나이 들면 변장한다 뭐 한다 하여간 그저 그런 그런 뭐 우스갯소리가 있던데 아무리 화장이 뭐 이게 안 먹으면요 이게 떠버립니다. 저는 아예 뭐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이게 반질반질하면 수분. 그래서 여자들 화장빨 받으려면요 물을 잘 먹어야 돼요. 물을. 이 물 때문에 좀 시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기본적으로 내가 갖춰야 될 것이 있으면은요 그 기본적인 것 때문에 살아나요. 여러분 그 엘비스 프레슬리 아시죠? 유명한 가수. 지금 요즘 그 엠지세대한테 얘기했더니 애들 못 알아듣대. 괜히 내가 설교 잘못해갖고 애들 썰렁하게 만들어 놓은 적이 있어요. <laughs> 그 엘, 엘비스 프레슬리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막 그 엄청나게 유행했던 그 엘비스 프레슬리가 왜 죽은지 아세요? 변비 때문에 죽었어. 근데 그 사람 습관이 물을 안 먹어, 물을. 근데요, 사람이 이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수 같은 말씀을 정기적으로 받는 사람들은요, 인생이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인생이 화장빨을 잘 받는다니까. 왜 내가 야박스럽고 내가 왜 이렇게 딱딱하고 어? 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래도 막 뭔가 이렇게 어? 인기가 나는데 왜 나는 왜 그럴까? 갈 바를 알지 못해서 그렇지. 응? 그리고 생명수 같은 말씀을. 그리고 이게 생명수의 말씀도요, 그냥 먹으면 안 돼요. 흙탕물도 있어요. 흙탕물. 그리고 또 어떤 물은 그 방사능에 오염된 물. 어? 방사능에 오염된 물. 이제 앞으로 큰일 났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원자력 발전소가 엄청 많은데 거기에 뭐가 나오면 폐, 폐기물이 나와요. 그거를 땅에다 막 놀 대로 놀 대로 막 계속 폐기물 창고를 짓는데 놀 데가 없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일본 이 인간들이 개발한 건데 이거를 정화시켜 바다에 버려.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이 입자는요, 물에 가라앉게 돼 있어. 무거우니까. 나중에 이제 내가 볼 때는 이게 인류 역사의 종말이 아닌가. 이게요, 보이지도 않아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암 나는 정도가 아니라 애를 낳으면요, 애를 낳으면요, 그, 어, 애들이 이상해집니다. 기형아 낳고 막. 근데 내가 어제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그 우리 하나YMCA 이사장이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요즘 아이들이 이상하대. 왜냐면 아이들, 어린이들이 그 비정상인 애가 왜 이렇게 많아질지 알 정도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그 방사능에 눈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서 이게 좋은 물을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 생명수 같은 영적인 물도요, 잘못 먹어버리면요 사람이 미쳐버립니다. 그러니까 좋은 물, 그러니까 여러분 정통의 물, 하나님이 원래 가르치려고 하는 물. 그래서 그 거기에 충실한 게 뭐냐면 바로 이 웨스트민스터 어, 신앙 고백서인데, 이미 말씀드렸듯이 종교개혁한 후에 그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로부터 벗어나서 종교개혁한 후에 천육백사십육 년, 아, 사십삼 년부터 천육백사십구 년도까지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모여가지고 백이십일 명의 그 신학자적 어, 목사들과 삼십 명의 장로들이 모여가지고 약 칠 년 동안을 깊이 있게 말씀을 연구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 문부터 쭉 가는데 십삼 문에 아주 근본적인 그 질문을 던집니다. 죄가 무엇이냐? 여러분 죄는 뭐죠? 죄는. 죄란 무엇인가? 우리는 이 죄 그러면은 아 뭐 그 어디 가서 절도한 거, 어디 가서 강도한 거 뭐 그러는데 어 근본적인 죄가 있어요. 근본적인 죄. 근본적인 죄가 뭐냐면 하나님이 그 우리 지난 시간에 봤죠? 십삼 문에서 하나님 우리 창조할 때 어떻게 창조하셨어요? 영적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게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영적인 생명체로, 또 하나는 뭐예요? 자유, 자유의 인간. 근데 여기서 벗어난 게 죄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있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 벗어난 게 죄란 거예요. 이게 간단해요. 그래서 이 죄란 말은요, 그 언어는 하마르티아라고 그래요. 하마르티아. 하마르티아. 이걸 죄라고, 죄. 죄는 하마르티아라는 것인데, 이거 뭐냐면 과녁에서 벗어나 있다. 그러니까 과녁에서 벗어나 있다. 그러니까 자, 하마르티아 다시 말씀드릴게요. 과녁에서 벗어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서 벗어나 있는 게 그게 죄다. 이거예요. 죄란, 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들이 있죠. 응? 제가 이제 막 그 이 죄에 대해서 꽤나 그 오래전부터 어 막 철학자들은 어떻게 얘기했을까 좀 봤더니, 칸트는 이제 본래적 악, 여기에 깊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라이프니츠 같은 경우는 우주의 필연적 제한에서 나온 것이다. 그 뭐냐면 어 제한, 제한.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 이렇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게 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죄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다음 슐라, 슐라이어마허라는 사람은요, 어, 이 사람은 좀 경험은, 경험에 대한 것을 굉장히 강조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감각적 성질에서 기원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리칠이라는 사람, 이건 뭐냐면 인생이 무지에서 나온 것이다. 그러니까 리칠의, 리칠의 말은요, 요즘 이렇게 대비시켜 보면 안 맞아. 응? 여러분 무지에서 나온 겁니까? 요즘에요, 작년 연말연시 해가지고 온갖 세상을 다 어지럽게 하고 세상을 개판 쳐놓은 게 누구냐면 최고로, 그 한국에서 최고로 머리 좋은 사람들이 다 망쳐놓은 거예요, 이게. 예? 참네. 아무튼 무지. 그러니까 리치는 말은 안 맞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칼바르트는 이제 우리 그 칼빈주의 계통에서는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을 그 구분을 하고 일반 은총도 귀하게 여기는데, 이 칼바르트 같은 경우는요, 어, 이 타락의 문제 이런 거는요, 그 어떤 자연 그 은총 이런 거에 해당되지 않고 초자연적인 거니까 이건 역사적인 게 아니라는 식으로 애매하게 얘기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 쉽게 얘기해 줄게요. 아주 쉽게. 그 우리는 어 우리가 이 타락 사건을 어 이게 역사적 사실로 인정을 하잖아요. 어? 실제로 있었던. 근데 그것이 이 타락의 과정을 이 사람은 약간 초자연적인 것으로, 그러니까 특별은총 영역에서만 이렇게 다루는 그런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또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진화론자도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어 사람이 이제 진화하면서 그 어떤 반항의식, 고개에서 나온 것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근데 우리는 우리 이제 성경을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 성경에 가르친 대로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인생은 매뉴얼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 스마트폰 같은 거 사잖아요. 그러면 그 스마트폰 매뉴얼이 있어요. 그 매뉴얼만 잘 읽으면요, 아주 무궁무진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매뉴얼 안 읽어보면은 인생을 몰라. 아, 그 참 스마트 사용법 몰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의 매뉴얼이 있어요. 성경책이 있잖아요. 응? 거기에 인생이 왜 죄가 들어왔고, 왜 죽음이 들어왔고, 또 창조의 순서는 어떻게 되고, 어, 계절의 기원이 뭐고, 그리고 무지개는 왜 생겼고, 왜 바다, 아, 왜 산 꼭대기, 저 산 꼭대기에 왜 바다에 물고기 화석이 왜 있으며, 그런 거 다 성경에 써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우리에게는 하나의 인생의 매뉴얼로 우리는 인정을 하죠. 거기에 보면은 어, 이 죄, 죄의 기원에 대해서는 뭐냐면 천사가 타락하면서 시작됐다. 이게 그래서 베드로서 이 장 사 절, 베드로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이제 우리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보고 합시다. 이제 중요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서 이 장 사 절.
내가 이제 이, 이 태블릿 피씨를 몇 개 깔아놓고 지금 설교하면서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베드로서 이 장 사 절. 베드로 이 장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어떤 천사들? 범죄한 천사들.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아담이 하나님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이거는 그 천사 타락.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이거는 어, 다음 주에 십오 문에서 더 깊이 다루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어 이제 우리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어, 보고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죄의 기원은 뭐냐? 죄의 기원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째 천사 타락이다. 그다음 두 번째 선악과를 따먹어서 그렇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보니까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대표의 원리. 이걸 대표의 원리라고 하는데, 한 사람이 에덴에 지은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전가가 됐다는 거예요. 그게 원죄설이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기원에 대해서 그 사람은 원래 선해 그게 맹자고, 사람은 원래 악해 그게 성악설이 순자고, 우리 기독교는요 원죄설이에요. 원죄설. 그래서 이제 원래 그 타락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면 교만해서, 교만했기 때문에 교, 교만하면 어떻게 돼요? 남의 말 들어야 안 들어요? 응? 안 듣죠? 교만해서 불순종함으로. 이, 이게 이제 이게 우리의 죄가 들어오게 한 것이다. 이거죠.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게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어, 우리가 건물을 막 짓는 거하고요. 그게 모래 위에 세운 집이죠. 그냥 막 짓는 거하고 기초공사를 단단하게 하고 밑에 자갈도 체계도 깔고 설계도를 그려가지고 이제 그 기둥끼리 또 그 이 대들보하고 잘 연결되게 해서 지으면 아주 든든합니다. 그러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체계를 잡아주는 신앙은요 아주 견실하게 자라요. 견실하게. 근데 이게 막 무슨 미친 사람 막 그냥 어 그 이 뭐 신나라 까먹듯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게 저게 무당 무당 구단한 건가? 무당 구단은 무속신앙하고, 그리고 이 최고의 고등종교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 하나님의 말씀의 종교하고 아니 헷갈린다니까? 그 미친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라 하면 어, 너희는 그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 앞에서 그 방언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 왠지 아세요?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미친놈으로 보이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렇게 미친 사람처럼 보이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뭐냐면 어, 우리가 이러한 어, 죄 때문에, 원죄 때문에 우리는요, 이게 그 하나님의 영광에 원래 이르지 못해. 그렇게 된 것이 인간 존재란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자, 우린 아주 어기는데 아주 이골이 나 있어요. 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말미암아 우리는 거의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발전하는 십삼 문에 보면은 어, 인간이 인간이 만들어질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건 두 가지라고 했죠. 읽지 말고 까먹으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뭐예요? 첫 번째, 영적 존재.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예? 자유, 자유의지, 자유의지. 그래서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을 가능성과 따먹지 않을 가능성, 그 가변성을 다 갖고 있다고 했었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타락하기 전에는 자유의지가 있었어. 그런데 타락한 후에, 타락한 후에는, 타락한 후에는, 타락한 후에는 뭐가 없냐면 자유의지가 없어져요. 자유의지가 상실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처음 창조했던 인간은요, 원래는 자유의 인간이었고 영적 존재였어요. 근데 이 타락한 후에, 타락 전에 원래, 원래 그 인간이 아니고 이제 이때부터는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그 다음부터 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죄의 종로라는 거예요. 그냥 끌려가면 다 죄, 죄 된 거야. 응? 자, 그래서 이 타락한 상태 인간을 보고 뭐라고 했냐면요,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아예, 아예 없다. 그러니까 인간을 여러분, 어, 기, 어, 인간에게 기대를 거는 것이요, 그게 신학적 오류입니다. 기독교인은요, 인간을 안 믿어요. 왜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성경에서 가르쳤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따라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실망하고 왜 싸움이 일어나죠? 왜 실망하죠? 기대하니까. 그거는 신학적 오류라니까. 인간을 기대하지 마. 그러면요 남편도 기대 않잖아요. 근데 어 저기 인간짓 하네. 어우 저거 보니까 어느 날 쓰레기도 분리수거 해주네. 야 인간 돼가나 보다. 어 저거 설거지 기계에다가 그릇 집어넣을 줄도 아네. 어 저거 봐라. 어 지가 밥도 짓네. 그 얘기 우리 부부 얘기예요. 제 얘기야, 제 얘기. 응? 그러니까 기대를 안 해버리고 저거는 완전 인간 말종이라 생각하면요 다 새록새록 신기하게 좋은 일만 생겨. 근데 기대치가 많으면 실망도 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누가 뭐 우리의 리더가 되면 세상이 좋아지고 그 아주 비신학적인 거예요. 인간 기대할 게 없다니까. 객긴 도낀이란 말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죄, 죄의, 죄의 이 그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는 누구냐면 인간의 힘으로 안 된다. 아까 인간은 안, 안 된다고 했죠. 신적인 힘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죄를, 죄에서 끄집어 내주셔야 되는 거야. 그 어떻게 끄집어 내시냐? 구약시대 때 제사를 계속 드리겠어. 근데 안 돼. 인간이, 인간 제사장이 인간적 제물로 반복적으로 해도 안 돼. 그래서 안 되겠구나. 그래서 니들 인간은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니들 율법으로는 안 되고 내 아들을 보내서 제이 위 하나님 성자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단번에 제사를 완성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더 이상 복잡하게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그분이 죽어주심 말미암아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됐다는 거. 이게 기쁜 것이란 말이에요. 이건 그래서 어? What is sin? 그러니까 죄가 뭐냐? 죄가 뭐냐고 했을 때 이, 이 하나님의 구약시대 율법을 어겼잖아요. 그거 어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기만 하면 되는데 그 순종함에 부족한 거. 야, 이거 참 골치 아프죠? 어, 부족한 거, 부족한 것도 죄래. 어? 근데 이게 뭐냐면 인간은 완벽하다 했어요. 완벽한 인간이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잖아요. 어? 여기서 뭐냐면 하나님의 법에 순종, 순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구약시대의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인간이 아예 없는 거예요. 다 부족한 거야. 근데 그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우리에게 뭘 채워주셨어요? 삼위의 하나님, 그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 성령을 부어주셨고 성령으로 내 안이 찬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여러분 인간이란 게 얼마나 웃기냐면 지들이 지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꿈깨라고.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보니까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하나님 법도 싫은 거야. 출애굽을 해갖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살만해. 아유 뭐 요즘 애들 원래 다 요즘 애들 다 뭐 신세대라 그 저럴 수가 있는 것이고, 아유 뭐 앞뒤 꽉꽉 막히게 어떻게 성경 교육을 시켜, 어떻게 십계명대 살라고 그래. 말 같지도 않지. 근데 그게 자, 각기 제 속이 느는 거야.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하나님의 법에서 순종함이 부족한 게 되는 거예요. 자식 새끼가 어떻게 되냐? 아예 어겨버려. 아예. 그러니까 그게 위험에 빠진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어 제가 어떤 신학자인지 까먹었어요. 이제 뭐냐면 그, 그 어떤 분 이런 말을 해요. 십계명은 모세의 기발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고 절대적 요구다. 그러니까 인간이 막 좋은 법을 만들어내가지고 막 요즘에 뭐 개헌하면 뭐가 새로 될 것 같고, 아 똑같다니까. 어? 여러분 전 세계의 헌법들 봐봐요. 기가 막혀 헌법. 헌법은 헌법은 기가 막히다고. 안 지켜서 그렇지. 그러니까 뭐예요? 모세의 기발난 생각이 아니고 십계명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절대적 요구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 우리가 구약이 필요한 이유는 죄를 깨닫는 데 필요하고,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깨닫게 해주고, 신약이 필요한 이유는 이 죄인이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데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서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자, 그래서 이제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처음에 받았던 그 자유는 이제 다 잃어버렸어. 우리는 우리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자유가 없어요. 그 자유의지가 완전히 상실된 상태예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전적 무능. 그러니까 전적 타락이라는 거는 완전히 타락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여러분 선과 악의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아, 우리가 대충 타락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패를 했는데 전적으로 부패했다는 거예요. 완전히 구원, 구원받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내 힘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게 전적 무능입니다. 여러분, 이 체계를 딱 가지고 있어야 인간에 대한 관점이 생겨요. 인간에 대한 관점이 잘못되면요, 마치 인간이 그 칠성례를 하거나 인간이 아주 막 성화를 해갖고 내가 막 뭐가 될 것 같이 생각을 해. <laughs> 착각 꿈깨. 그런 인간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단 사이비 빠진 사람들 보면은 교주 막 따라가잖아요. 그거 신학적으로 잘못된 거라니까요. 인간 기대할 게 없다니까요. 아, 그러면 양 목사님, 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내가 오죽했으면은 성경만 소개하고 끝납니까? 나도, 나도 영성훈련해야 되고 나도 연마해야 돼요. 나 오늘 온종일 어, 새벽 세 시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해서 살아왔는데, 응? 그 낮에 잠깐 뒷동산 가갖고 우리 교회당 뒷동산 가갖고 전도지만 한 이만큼만 배포갔는데, 어? 그 아무리 배포해봐야 그치, 사람도 오나. 근데 안 오더라도 뭐냐면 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내가 노력한 흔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사람 얹혀놓고 천국 얘기도 하고 막 별 얘기도 듣지도 않아. 어? 뭐 무슨 얘기하면 좀 뭘 얘기하면 목사님도 전 모 목사님 그 계통이에요 이렇게 물어보긴 하지. 아주 짜증나 죽겠어. 근데 아무튼 전도도 안 되는 시대지만 왜 그러냐면 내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이번 주간에 구역 예배할 때 여러분 죄인임을 철저히 깨닫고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를 의지하는 그런 공동체로 만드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일들이 생길 겁니다. 성령이 움직여야 돼요. 성령이. 예. 우리 다 같이.